자, 머신러닝 학습 과정을 한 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SMILES 하나에서 그냥 계산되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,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모은 게 사실 화합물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총 m개의 화합물이 있다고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. m개가 있습니다. descriptor 개수는 n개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이제 요 m by n 값들을 갖고 있는 거죠, 나는. 그러면은 화합물이 m개니까 자연스럽게 실험값도 서로 다른 값들로 m개의 화합물에 대해서 값이 있겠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수식을 쓴다 그러면은 1번 화합물도 예측하고 2번 화합물도 예측하고 n번 화합물까지 쭉 점점점 점점점 m개에 대해서 평균적으로 에러가 낮은 값을 계산할 수 있는 수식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저번에 이제 에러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데이터가 이렇게 m개의 화합물, 그러니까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에러는 이 평균을 내게 돼요. 그러니까 실험값과 예측한 값, prediction 값입니다. 이게 실험값과 예측한 값이 있는데, 자, 요 차이의 제곱을 다 더해서 m으로 나눈 값, 이렇게 계산을 하게 돼요. 정확하게는. 그래서 에러가 이제 단순 빼기가 아니고 이렇게 계산된 에러의 제곱의 총합의 m개로 나눴으니까 제곱 에러의 평균을 낸 거죠. 자, 그걸로 수정을 하고 에러를 다시 보고 prediction이랑 실험값이랑 여전히 차이가 크네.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수식이 살짝 바뀌었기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렸고요. 그럼 맨 처음에 0으로 찍었으면은 이런 그림을 이제 나중에 모델을 개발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나중에 plot을 그려야 되거든요. 자, 실험값이 있다고 하고요. 여기는 예측값을 했다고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맨 처음에는 뭐 하나도 안 맞겠죠? 보시면 뭐 실험값이 어떻든 간에 상관없이 다 0이 나오잖아요. 요 첫 번째 상태에서는. 그러니까 그냥 plot을 찍으면 그냥 막 이렇게 되겠죠. 실험값은 다양한데 예측값은 이렇게 나왔어요. 너무 잘 안 맞은 거죠. 그래서 다시 했더니 조금 트렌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여전히 잘 못 맞췄어요. 막 이런 식입니다.
그냥 이렇게 실험값하고 예측값을 비교를 plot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X축, Y축인데 X값이 실험값, Y값이 예측값으로 해서 찍어본다고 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학습이 반복되면은 맨 처음에는 이렇게 엉망이었지만 패턴이 계속 반복하면서 최종적으로는 어떤 모양을 가지게 되냐면은, 그러니까 얘네 둘이 같으면 여기 이렇게 여기 위에 이쁘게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. 예측이 제일 잘 되면, 이렇게 모델이 훈련이 잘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모이게 돼요. 나중에 이제 요런 plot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이 plot 이름을 parity plot이라 그래요. Parity plot. 자, 이거 이름 안 지 얼마 안 됐어요. 제 이름도 모르고 그리고 있다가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때가 이제 최악이죠. 맨 처음 했을 때, 두 번째 했을 때 반복을 여러 번 해서 꽤 많이, 뭐 K번째라고 할게요. K번째 했더니 실험값과 예측값의 오차가 크게 안 나더라. 실험값과 오차가 크게 안 나서 요 y는 x인 선 위에 아주 가깝게 붙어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가깝게 붙은 패턴을 이제 보이는 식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좋은 weight를 잘 찾아내면은 예측한 값과 실험값이 오차가 작아요. 근데 이게 평균적으로 작은 오차입니다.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작은 오차인 거예요. 그러니까 보면은 여기서도 잘 가운데 뭉쳤지만 위로 이렇게 살짝 뜬 애 있잖아요. 얘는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사실 이제 여기가 됐으면 제일 좋았는데 이만큼이 나온 거잖아요. 이만큼 오차가 있는 거죠. 그쵸? 여기 이제 y는 x선이면은 요 선 위에 딱 왔을 때가 제일 정확한 거지만 실험값과 완전히 동일하게 맞추지 못했어요. 얘가 좀 많이 틀린 애가 되겠죠? 전체 분포 중에서는. 그러니까 이렇게 몇 개 이렇게 튀는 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에러가 가장 적은 coefficient를 찾은 거다. 그래서 이게 에러의 평균으로 학습을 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잘 맞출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되게 잘 맞는 coefficient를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찾아주게 됩니다. 얘까지 이렇게. 자, 그래서 학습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 번 더 부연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